와, 너무 이뻐. 오랜만에 브이로그?
네, 오랜만에 브이로그입니다. 앞에 잘 보고 걸어주세요.
안 할래요.
네?
저 이제 연예인이거든요. 아, 찍지 마세요. 아, 찍지 마세요.
개소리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찍지 마세요. 어, 어, 미안해.
어머, 어머, 어머.
이거 소스 맛있다.
뭐?
응.
사워 소스야?
Sweet sour 소스. 맛있다. 음, 맛있어.
바나바나.
이거를 알려줘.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야, 이거 어떻게 먹지?
바나나 아니야?
먹어봐. 이렇게 해야 돼. 나 약간 아까 감이 오더라고. 오늘 노을이 개쩔 거라는 그런 감이 오더라고.
사진 찍어줄게.
어, 어, 안 돼, 돌아와. 안 돼. <laughs> 브이로그 찍기. <laughs> 자꾸 소중한 나의 스타벅스.
찾는 거 보여.
어떡해, 얘 진짜 미쳤나봐. 커피가 좀 많이 진했니? 어떡해. 양증맞은 발재간 어쩔 거야? 어떡해, 진짜로.
아, 이렇게.
야, 옷 정리하고 캐시어?
아, 진짜?
응. 어? 뭔가 어울리는 듯 안 어울려.
너 써봐.
나?
아무거나 써봐.
뭐?
어.
어, 이거 좀 이쁜데? 이거 샤넬이거든.
어, 미니소에 샤넬이 있어요. 오, 잘 어울리는데? 잘 어울리는데?
이거 샤넬이야, 샤넬.
오오오오.
이라고 할 뻔. 야, 나 진짜 너무 혼란스러워, 지금.
좀 심각한데?
이거 너가 막 디자인했니? <laughs> 야, 스푼이 안 돼서 서러우신가요?
아, 졸라 서러워요. 진짜 짜증나, 지금.
오! <laughs> 왜 아무것도 안 샀어?
어?
응.
이거 돈 너무 많이 썼어.
너와 추억이 담긴 걸.
뭐가 있는 거야?
음.
아, 씹었어. 야, 어, 씹었어. 아, 개 아파. 아, 진짜 아파. 너무 아파.
응. Dream can go anywhere. Please turn off the light. 아, 씨발, 어떡해, 진짜. 어떡해, 우리 집에 이상한 게 들어왔어. 어떡해. 다시 나가. 다시 나가. Yeah. Oh, yes. Oh, yes. 아, 씨. 오늘은 교회를 갈 건데, 하원이가 집에 가는 날이에요. 드디어 간다. 저 새끼.
나 안 가.
뭐라고?
나 안 가.
그게 무슨 소리야? 그게 무슨 소리야, 자기야.
안 간다니까?
가게 될 거야.
야, 안 가.
집에 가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안 간다니까요. 나 진짜 안 갈 건데.
음, 뭔 개소리징. 너 엄마 아빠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라. 진짜 일주일 더 있으라 그래. <laughs> 우리 엄마 아빠는 너에게 진심이야.
아, 안 할게.
우리 엄마 아빠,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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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더 있다가, 더 있다가. 어, 아주 살아. <laughs> 빨리 꺼져.
어.
된장찌개 먹을래?
된장찌개?
졸라 뜨끈하겠지, 생각만 해도. 이 가슴까지 따뜻해지는 된장. 도망가, 카카카카.
일어났어? 음.
브이로그. 어, 이러고 기생충이다. 어, 기생충에서 이러고 나오자.
Sixty-five and seven days a week. 생각나도 빠짐없이.
징그러.